안녕하세요. 주식수준 레전드TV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를 분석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가끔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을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 특징주 말씀드리기 전에요. 제가 지수 급락 나올 수 있다. 이거 대응 방법 여기 6월 11일 날 말씀드렸죠. 현금 보유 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지금 정확하게 지수도 분석해 드렸고요. 어제도 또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말씀드릴 때 지수 급락 시 대응 방법이고요. 지수 급락 시 매수 타점 잡는 방법도 어설프게 떨어진 거 잡지 말라. 여기까지 떨어져, 이 정도까지 떨어져야지 잡는 수준이 돼야 된다. 이런 것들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주린이 분들 꼭 보시라 그랬습니다. 아주 중요하다. 6월 13일 날 이거 영상 찍어드린 것들이요. 이런 것들 보셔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주식 잡을 시기 아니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현금 보유 갖고 계시라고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지수 선물이 나스닥 선물입니다. 이거 지금 잠깐 반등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상승 아닙니다. 요거 제가 봤을 때는 잠깐 요렇게 나왔다가 여기 더 이렇게 음봉으로 한번 더 떨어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거 지금 보시면은 저는 적어도 나스닥 선물이 11,000포인트는 최소 떨어지고 지금 제일 강한 지지선이 9,700포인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9,700포인트가 제일 강한 지지선이다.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돼요. 어저께 같은 하락 한 두 번 정도는 최소 나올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FOMC에서 여기에서 한번 11,000포인트까지는 최소 떨어진 다음에 11,000포인트에서 되돌린 현상을 좀 봐야 된다. 여기 그렇지 않으면은 이렇게 어설프게 조금 올랐다가 11,000포인트에서 여기 10,000포인트까지 여기 어설프게 오르면은 10,000포인트까지 떨어질 수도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 지수를 좀 말씀드릴게요. 저희 말씀드렸죠. 여기 760포인트까지 떨어질 자리 있다. 지지선이 여기 760포인트.
여기 770포인트인데요. 거기보다는 좀 강한 데가 760포인트입니다. 여기 770에서 760까지 최소 떨어진다라고 보여지고요. 좀 강한 자리는요, 여기에요. 여기 690포인트가 제일 강한 자리라는 거, 그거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직 여러분들 떨어지는 칼라를 잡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절대 잡으시면 안 됩니다. 요렇게 반등이 나오는 걸 보고 그때 들어가셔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장 특징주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장 특징주. 자, 일단은 제가 다음 주 올라갈 것 같은 특징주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에서 단기적으로 보셔야 될 것들 말씀드렸는데 제가 여기 몇 가지 말씀드렸죠. 곡물 관련주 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곡물 관련주들이 간 다음에 그 다음에 농기계가 좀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무상증자 테마 이러고 보시라 그랬습니다. 한 번씩들 쌌죠. 자, 그러면서 또 무상증자 중에 이화전기 말씀드리면서 원숭이 두창도 말씀드립니다. 한번 볼게요. 이화전기 이런 것들 세죠. 얘도 무상증자가 걸린 다음에 떨어져야 하는데 안 떨어진다는 거, 이런 것들 보셔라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하고 원숭이 두창 관련주들 관심 깊게 보세요. 원숭이 두창 얘도 위에서 여기 10,000원 깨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면 갈 수 있다. 요거 HK이노엔 이런 것들도 여기 저점 깨지 않으면 여기 4만원 안 깨면 얘도 한번 쏠 수 있습니다. 파미셀 상당히 강하고요. 차백신연구소 얘도 강합니다. 요거 지지선 잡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원숭이 두창 관련주들 제가 말씀드렸는데 지금 일단 이화전기요. 이화전기 자, 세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여러분들 여기 지지선 여기 224일선이거든요. 여기를 이렇게 저항대가 있었는데 여기 저항을 하고 있는데 여기를 뚫어 올렸어요. 그러면서 224일선 지지하다가 이렇게 들어 올리고 있다라는 거, 요거 세다라고 다른 거보다 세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지수 급락할 때 세력주들 하시라 그랬습니다. 세력주들, 세력 없는 거 하시면 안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원숭이 두창 관련주들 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원숭이 두창 관련주들 보시라고. 자, 조금 손절가를 조금 더 밑에까지 내려오긴 했는데 여기 지금 세력이 있죠. 세력이 있는데 요거 만약에 오늘 여기 5일선 여기까지 탈환을 해준다라 그러면은 정말 세게 갈 수도 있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일 센 거는 지금 차백신 연구소네요. 차백신 연구소. 이게 지금 지수가 세력은 있는데 지수가 급락을 해서 지금 여기까지 떨어진 거거든요. 근데 원래는 지금 지수 급락이 안 나왔으면 여기 지지선을 아마 지키면서 갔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지수가 급락을 해서 떨어질 때까지 이제 개미들을 더 턴 거죠. 떨어질 때까지 떨어뜨린 다음에 여기 21선 지지하는 흐름 나오면서 이렇게 급등을 시키고 있습니다. 다른 것들 지금 다 급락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가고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혹시라도 요거 매매하신 분들 있으면 수익 축하드리고요. 요거 세게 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또 힘내세요 선물입니다 라고 했던 종목 중에 BH 요거 설명드렸습니다. BH 한번 볼까요? 는 희한하게 다르게 움직였어요. 그러면서 21선까지도 이렇게 들어 올렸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걸 보셔야 되냐면은, 물론 장기적으로 보셔도 되세요. 이거 자, 여기 영상이 길어지니까 요렇게만 말씀드리고요. BHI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BHI 원전이죠. BHI 자, 세게 가고 있죠. 여러분들 어저께 설명 어떻게 드렸어요? 다른 원전주들 다 떡락 가고 있는데 얘만 이렇게 들어 올렸다. 얘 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얘가 지금 오늘 강하게 쏘고 있다. 원전에서 얘가 대장주가 될 수 있다. 몇 번이나고 말씀드렸습니다. 요거 여기서도 말씀드렸고, 요거 눌리면 잡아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에서 요것도 말씀을 드렸고요. 요거 수익 축하드립니다. 어저께 분석해드린 영상입니다. 여기 차트가 세력이 있고 차트가 살아있는 종목, 여기 마이더스 AI, 소니드 요것들도 한번 관심 깊게 보세요. 마이더스, 자, 얘는 제가 여기 500, 여기까지 푸근하게 분할 매수 한번 해보셔라 말씀드렸습니다. 요거 여기를 깨지 않으면은 한번 쓸 수 있다 말씀드리고, 소니드 어떻게 됐나요? 소니드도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제가 여기 깨지 않으면 한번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깨지 않으면 갈 수 있다. 여기 요거 만약에 여기 깨지면 손절들 하셔야 돼요. 손절 타이밍은 잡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KG그룹들 세력 안 빠졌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지수가 하락하고 있는데 이렇게 안 떨어지죠. 얘네들은요. 세력 있는 애들은 안 떨어집니다. 이렇게 얘 여기 제가 봤을 때는 요거 21선 안 깨면은 얘 이렇게 하다가 한번 갈 수 있어요. 아니면은 21선이 이렇게 낮아지면서 61선 이렇게 맞으면서 안 깨면은 요거 60 이거 안 깨면은 이렇게 갈 수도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또 제가 세아메카닉 바닥에서 세력이 들어올려 급등할 수 있다. 5월 25일 날 분석해드린 종목입니다. 세아메카닉. 자, 세아메카닉 여기에서 분석해드렸습니다. 여기에서 여기 깨지 않으면 급등할 수 있다. 역시 여러분들 세력 있는 종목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 요거 수익 축하드립니다. 오늘도 상당히 세게 쏘고 있습니다. 지금 제 얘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그때 말씀드렸죠. 여기까지도 갈 수 있다. 여기에서 뭐라 그랬어요? 여기 먹어주는 흐름 나오면은 거래량 없이 빠지면은 요거 다시 매수 타점 잡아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 9,000원에서 10,000원이나 11,000원까지 갈 수 있다. 요렇게 분석해드렸어요. 요거 정확하게 분석해드렸습니다. 요거 수익 축하드립니다. 요렇게들 가고 있고요. 제 오늘 특징주들 중에 여러분들 주도 대장주가 없으면 제가 뭘 보라 그랬나요? 주도 대장주가 없으면 신규 상장주들이 갈 확률이 있다. 그러면서 신규 상장주들이 지금 주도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얘도 여기서 들어 올렸다가 지수 급락 때문에 떨어졌는데, 야, 요즘에는 이렇게도 들어 올리네요. 여기를 지지를 할 것 같은데 그 밑으로 빼고 들어 올리네요. 요즘에는. 여러분들 요거 하나 팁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깼는데 세력이 있는데 15분 동안 15분 봉 이렇게 저점에서 깼는데 이 15분 동안에 여기를 다시 되돌리는 흐름 나오는 주식이 있으면은 그런 것들은 좀 관심 갖게 보셔야 돼요. 이렇게 깼는데 저점에서 이렇게 더 갭으로 떨어졌던 주식이 15분 안에 이렇게 급등을 하는 이런 추세가 나오면은 여기 5일 15분 봉에 5일선이나 21선까지 들어올린 주식은 그날 급등할 가능성이 있다. 요거 매매 꿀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런 것들 보시면서 요거 분봉상으로 보면요 상당히 강하게 나옵니다.
분봉상으로 보면 1분봉에서 이렇게 나오면서 상당히 이렇게 각도가 세지는 게 보이죠. 15분봉 안에 이렇게 들어올리는 주식은 그날 세게 갈 수 있다. 요거 갭으로 떨어진 주식이 갭을 메꾸면서 15분봉 안에 이렇게 들어올리는 주식들 갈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중 안에서도 신규 상장주 안에서도 얘가 대장이네요. 세아메카닉 역시 세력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뭐 이렇게 보시고요. 뭐 볼만한 주식들이 한번 2차전지 중에서 한번 아까 원준이라는 주식이 있었는데요. 원준이라는 주식이요. 여러분들 요거 한번 보세요. 원준이요. 여기에서 지금 박스권을 이루고 있습니다. 박스권을 이루고 있는데, 예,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여기만 안 깨면 돼요. 여기 갭을, 여기 종가, 가장 장대 양봉이 나왔던 이 종가 11만 1,700원이거든요. 여기 종가, 여러분들 여기 종가 이렇게 딱 거놓고요. 여기 지지하는 흐름 나오잖아요. 그리고 지수는 이렇게 떡락하는데 얘는 이렇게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리고 지수하고 전혀 다른 흐름이죠. 이런 것들은 세력이 관리하는 주식이에요. 그러면서 오늘조차도 이렇게 다른 주식들 다 떨어지고 있는데 이렇게 올라왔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또 보셔야 되는 거는 얘가 여기를 들어 올렸어요. 이 양봉을 들어 올렸는데 얘가 어저께 급락을 했어요. 다들 급락했으면 얘 여기로 이렇게 떨어졌어야 되거든요. 어저께. 근데 얘가 세다라고 느껴지는 거는요, 그저께 여기 시작점을 깨지도 않고 여기를 지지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요 안에서 놀고 있다라는 거는 얘는 세력이 강하게 버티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만 깨지 않으면은 얘가 여기에서 놀다 이렇게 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지금 얘가 다시 들어 올렸습니다. 지금. 자, 오늘 5일선을 이거를 유지해 주는지를 좀 보세요. 5일선 만약에 이렇게 장악을 하고 끝나면은 얘 좀 놀다가 이렇게 한번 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거 선물 같은 주식 또 하나 분석해 드렸습니다. 요거 어디까지 갈 수 있나요? 만약에 간다라 그러면 얘네들 여기 먹어줬잖아요. 먹어줬으면은 얘 14만원에서 15만원까지 갈 수도 있는 파동이 나올 수 있다. 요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요즘에 너무 지수 안 좋으니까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여기 전고점 여기 13만원부터 분할 매도 하셔라. 13, 14, 15 요렇게 분할 매도 하셔라. 요거 쏘면은 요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손절가 여기 있죠? 11만 1,500원, 11만 1,500원인가요? 종가? 11만 1,700원이네요. 11만 1,700원 이탈하지 않으면 일봉상에 여기를 딱 이탈하는 이런 봉이 나오지 않으면 얘는 이렇게 한번 쏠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거 선물 같은 주식 하나 더 드리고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가끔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